네, 안녕하세요. 국어 영역을 가르치고 있는 강사 최보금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수업에 대한 소개에 앞서서 이제 고등학교에 올라가는 친구들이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국어학습을 진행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우리 아이들이 이제 아직은 먼 것처럼 느껴지지만 대립 준비에 있어서 어디에서 출발하느냐를 결정하는 사실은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국어 과목은 중학교 때와 고등학교 때의 성적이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우리 어머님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아이는 학교 다닐 때는, 중학교 때는 공부를 굉장히 잘했어요. 국어를 맨날 100점 맞았는데 고등학교 오니까 성적이 너무 많이 떨어졌다. 이런 말씀을 꼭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이거는 당연할 수밖에 없는 문제입니다. 근본적으로 고등교육 과정에서 요구하는 국어적인 능력이 이전에 중등교육 과정에서 아이들이 공부하던 방식으로는 사실은 커버될 수 없는 그만큼의 어려운 부분들이 많고, 특히나 중학교 때 암기 위주로 시험을 준비했던 아이들이 갑자기 전문적인 제재를 다루는 긴 지문을 읽고 그에 따라서 해석하고 분석해서 문제를 푸는 데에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도 여태까지 받았던 성적을, 그 좋은 성적을 쭉 이어나갈 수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핵심만 간단하게 파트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첫째가 있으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잘 알고 계실 텐데 2022학년도 올해 수능을 본 친구들부터 개정된 수능의 내용으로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공통과목, 독서와 문학, 그리고 선택 과목인 화법과 작문, 그리고 언어와 매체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독서는 기본적으로 비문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비문학은 우리 아이들이 단어나 어휘 측면에서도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전문적인 제재를 다루는 것 자체에 대한 사실은 심리적인 부담도 굉장히 큰 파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독서 지문은 가장 기본이 문장부터 시작해서 긴 문장을 처리하는 방법, 문장에서 문단, 문단에서 글로 이어질 수 있도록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과정을 거쳐서 지문을 읽어낼 수 있는 연습이 반드시 필요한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문학인데, 문학은 크게 이제 현대시, 고전시, 현대소설, 고전소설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고, 특히 현대문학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우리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부담감을 느끼지 않지만 고전 파트 같은 경우는 말 자체가 이미 고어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또한 고등학교 내신 시험에서는 기본적으로 교과서에 나온 작품들만 시험에 내는 것이 아니라 학교 수업에서 배우지 않은 연계 지문 혹은 외부 지문이 또 시험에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낯선 작품을 해석할 줄 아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궁극적으로는 수능국어 능력과 연결이 되는데요. 특히나 이 주변의 지역의 학교들은 수능국어와 내신국어를 크게 구분하지 않고 학교 선생님들이 내신 문제를 많이 출제하십니다.
왜냐하면 요즘 아이들이 또 굉장히 공부를 잘하기 때문에 1등급의 변별력을 두기 위해서는 모의고사적 성격을 띈 문제들이 반드시 또 내신에 출제가 된다는 점, 이 부분까지 같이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문법입니다. 이 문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1학년 내신 범위에 반드시 포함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이 겨울방학 동안 아이들이 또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 파트입니다. 더불어서 나중에 수능 과목에서 선택 과목 중에 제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중에서도 사실상 똑같은 점수라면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는 편이 또 아이들이 표준 점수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문법을 또 얼만큼 꼼꼼하게 잘 해놓느냐가 지금 당장뿐만 아니라 나중에 가서도 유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수업의 연간 커리큘럼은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 그대로 잘 반영되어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1년 동안 독서, 문법, 문학을 쭉 로테이션 해가면서 그 감을 잃지 않고 쭉 연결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1학년 1학기의 성적은 아이들의 자신감, 그리고 습관, 그리고 성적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진행되는 1, 2월의 겨울 특강에서는 1학년 1학기 내신 범위에 조금 국한해서 집중적으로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음운, 음운의 변동, 그리고 문법 요소까지, 그리고 문학은 현대시, 고전시가, 현대 소설, 요렇게 요 세 파트를 집중적으로 교과서 주요 작품을 중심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나면 다시 내신과 내신 사이에 아이들이 비문학, 또 2학기로 넘어가는 여름방학 때 중세 문법과 고전 문학 이렇게 해서 빠뜨리는 파트가 없도록 1년 동안 아이들이 쭉 지속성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도록 연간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성적 및 학습 관리 측면인데요. 아이들이 매주 자신들이 이제 공부한 내용들을 잘 복습하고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매주 수업 내용에 맞추어서 미니 테스트가 구성되고요. 또 이 수업 확인 테스트의 결과와 출결, 그리고 과제의 수행 정도, 수업 참여도가 매주 학부모님들께 문자로 일괄 전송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제 수업에 대한 소개는 간단하게 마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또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고등학교 1학년 때 아이들이 어떻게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고 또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나가는지에 따라서 고3 내내 3년의 성적이 많이 좌지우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를 조금 알차게 또 효율적으로 보내는 부분에 있어서 어머님들께서 많이 고민해 주시고 또 만약에 또 문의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학원 측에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